이번 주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십 일 울산 키즈오토파크 개관식이 있었습니다. 십일 일과 십이 일 양일간 십구 년 임단협 삼 차, 사 차 교섭이 있었습니다. 십삼 일과 십사 일 양일간 사업부 대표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방송 김주영입니다. 지부는 십구 년 임단투 집중교섭 의지를 밝히며 매주 화요일과 수요일 연이어 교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부영 지부장과 지부 임원진은 지난 십 일 울산공장 각 사업부 현장을 순회하며 지부 사 대 핵심 요구안 등에 대해 설명하고 출정식 참석을 독려하는 등 이 현장 조합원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는 십팔 일과 이십오 일 본관 앞 잔디광장에서 이 무임승차는 없다는 구호 아래 공동 현장 조직위원회 발대식 및 전 조합원 출정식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단결하며 이 투쟁력을 결집시키고 십구 년 임단투 승리를 위해 다가오는 출정식에 이 조합원 동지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십 일 지부 임원과 각 사업부 대표를 비롯한 노사 및 각 기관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울산 키즈오토파크 개관식이 있었습니다. 내 외빈 소개를 시작으로 건립 경과보고와 노사 대표의 인사가 있었으며 하부영 지부장은 어린이들 눈높이에 맞는 체험을 통해 실제 삶의 보탬이 되는 올바른 교통안전 교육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현대차 노사도 함께 노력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이날 현대차 노사와 울산시 한국생활안전연합은 키즈오토파크 무상 사용 기간 내 공유 재산의 사용 허가와 시설 운영 및 관리를 위한 협약을 체결했으며 참석자들은 테이프 커팅식과 기념 촬영을 가진 뒤 실내외 교육장 등을 둘러보며 어린이들의 체험 교육을 참관했습니다. 지부는 키즈오토파크 건립 및 운영을 위해 사회연대기금 총 사십팔억 원을 투입했으며 울산을 대표하는 어린이 교통안전 교육시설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지부의 사회적 고립 극복과 인식 전환을 위해 지속적으로 사회연대 사업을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지난 십일일과 십이일 양일에 걸쳐 십구 년 임단협 삼 차, 사 차 교섭이 진행됐습니다. 십일일 삼 차 교섭에서는 지난 교섭에 이어 사측의 이 차 경영설명회가 진행됐으며 중국 시장 동향과 국내외 공장 생산 실적, 미래 모빌리티 전략 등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하부영 지부장은 자동차 시장 변화에 대비해 노동조합 차원에서도 대응 전략을 모색하고 있다며 고용 변화에 특히 중점을 둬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십이일 진행된 사 차 교섭에서는 지부 교섭위의 십구 년 단체 교섭 요구안 설명이 있었습니다. 교섭위는 오만 조합원의 염원이 담긴 요구안임을 강조하며 과감한 결단을 통해 새로운 노사관계 변화를 만들어가자고 밝히고 사 차 교섭을 마쳤습니다. 지난 십이일 지부 대회의실에서 강정구 사회연대 실장과 전규석 교육팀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교육관 및 정년퇴직자 지원센터 건립추진 타당성 조사위원회 이 차 회의가 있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강정구 사회연대 실장의 지난 일 차 회의 결과 보고 및 차기 일정에 대한 논의가 있었으며 임종락 북구청 노동특보에 북구청 퇴직자 지원센터 건립계획 관련 설명이 있었습니다. 사회연대실은 북구 정년퇴직자 지원센터 운영 방안 및 동구 퇴직자 지원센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마련한 뒤 차기 회의를 갖기로 하고 이날 회의를 마쳤습니다. 지난 십이일 교섭위원을 비롯한 지부 상무집행위 등이 참석한 가운데 현대자동차 정년 연장 연구 결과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이날 설명회는 한국노동사회연구소 박용철 연구원의 정년 연장 제도 도입에 대한 노동시장 환경 변화 및 국내외 사례, 기술 변화 및 현대자동차 현황 분석 등에 대한 설명이 있었으며 참석자들은 질의 시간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한편 지부는 한국노동사회연구소의 정년 연장 연구 용역을 의뢰해 삼월부터 조합원 및 일부 대의원 육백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으며 사월부터 오월까지 조합원 심층 면접을 통해 의견을 취합한 뒤 결과 분석을 마치고 이번 연구 용역을 완결했습니다. 지부는 이번 연구 용역 결과를 토대로 십구 년 단체교섭 핵심 요구안 중 하나인 정년 연장 관련 타당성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마련하고 이를 쟁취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지난 십삼 일 지부 대회의실에서 사업부 조직분과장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주재일 조직실장은 십구 년 투쟁 승리를 위해 각 사업부별 조직분과장 동지들의 많은 도움이 필요하다며 올해 투쟁을 승리로 이끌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십구 년 단체교섭 진행 경과 및 일정 등에 대해 공유했으며 유월 십팔 일 예정된 임투 출정식 및 보고대회 식순 경과 보고와 직분과장 사업부 집결 집회 참여 준비에 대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십구 년 투쟁의 선봉에 설 지부 조직실과 분과장 동지들에게 조합원 동지들의 많은 관심과 지지 당부드립니다.
지난 십삼 일과 십사 일 양일간 경주 더케이호텔에서 울산공장 사업부 대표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이날 수련회에서는 민주노총 이승철 전 사무부 총장의 현 정세와 관련한 강의가 있었으며 이후 진행된 토론회를 통해 참석자들은 지부 현안 문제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지부 및 각 사업부 대표 간 연대와 소통 강화를 위해 마련된 것으로 참석자들은 일구 투쟁 승리를 위해 단결 투쟁할 것을 결의하고 수련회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십일 일과 십이 일 이 차 수에 걸쳐 조합원 부인 소통과 공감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하부영 지부장은 집결지인 문화회관을 찾아 지부 여성실에서 시행하는 조합원 부인 소통과 공감 사업의 취지와 이 노동조합의 역할에 대해 설명하고 뜻깊은 시간을 보내길 바란다며 인사말을 전했는데요. 이어 참석자들은 경남 사천 일대로 이동해 국내 최초 해상 케이블카를 탑승하고 남해 원예예술촌의 이국적인 건물과 이 산책로에 펼쳐지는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는 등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부는 노동조합 활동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돕고 불신이나 선입견, 사회적 고립을 해소하기 위해 다양한 의식 강화 사업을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그럼 이번 주 노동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